신인 감독 클린스만의 데뷔전인 대한민국과 콜롬비아의 친선 경기 전반전에만 멀티골을 폭발시킨 손흥민의 멋진 활약이 집중 조명된 가운데 손흥민의 팀 동료이자 콜롬비아 대표팀 소속인 다빈손 산체스의 행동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멀티골을 터뜨리고 들어오는 손흥민에게 가장 먼저 다가가 포옹을 나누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콜롬비아 대표팀의 일원이자 이날 벤치 멤버였던 그는 콜롬비아가 선제 실점을 받아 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손흥민을 축하하기 위해 그라운드에 들어섰습니다. 이러한 산체스 행동에 수많은 축구팬들은 진정한 스포츠맨십이라며 박수를 보냈는데요. 또한 경기 후 열린 인터뷰에서 산체스는 오늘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언급하면서 해외 언론으로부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이토록 화제가 된 건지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유럽 축구의 가장 뜨거운 감자는 바로 콘테 감독의 손흥민 활용법입니다. 오늘 클린스만 감독처럼 손흥민을 자유로운 프리 롤을 부여한 것과는 상반되게 콘테 감독은 손흥민을 좌측 mezzala 형태의 내려앉은 위치에서 수비적으로만 기용하였고 왼쪽 측면 위치를 오로지 페리시치 한 선수에게만 몰아주면서 경기력면으로나 결과적으로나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잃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게다가 지난 시즌 득점왕을 차지한 손흥민이 팀의 전술적 변화로 인해 골을 넣지 못하자 몇몇 언론들은 손흥민을 향한 비판을 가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콘테 감독이 잠시 휴식차 이탈리아로 떠났을 때 페리시치 대신 벤 데이비스가 기용되었고 손흥민 선수도 공격적인 역할을 부여받자 EPL 99호 골 달성과 함께 또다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고 축구 분석가들도 진짜 문제는 콘테의 전술과 페리시치의 이기적인 플레이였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말았습니다. 대한민국과 콜롬비아의 경기에서도 멀티골을 터뜨리며 최고의 활약을 펼치자 더 이상 손흥민에 대한 의심들은 완전하게 사라져버렸는데요. 오늘 손흥민의 이러한 활약에 누구보다 기뻐했던 이가 있습니다. 바로 그는 팀 동료인 다빈손 산체스였는데요. 그는 팀이 지고 있던 와중에도 주위의 시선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았고 기어코 경기장 안까지 들어와 손흥민과 깊은 포옹을 나눴는데요. 손흥민 또한 산체스를 바라보며 활짝 미소를 지었고 구장 내 팬들도 이들의 모습에 화답하듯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예전부터 손흥민에 대한 진심 어린 동경을 자주 표현하기도 했었던 산체스는 경기 후 열린 인터뷰에서 자신의 심정에 대해 고백했는데요. 현재 우리 팀의 상황은 최악을 달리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 어떤 말을 할 수 있겠는가? 우리는 모두 힘든 시기이다. 하지만 손흥민에게는 더욱 힘든 시기였을 것이다. 시즌 내내 손흥민은 변화된 전술과 함께 언론들의 비판에 홀로 맞서야만 했다. 선수들은 감독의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다. 하지만 오늘 그가 좋은 활약을 하면서 미소 짓는 모습을 보니 나는 그저 감사한 마음뿐이었다. 그러자 어느새 나는 그와 포옹을 나누고 있었다며 손흥민에 대한 진심 어린 걱정과 앞으로도 손흥민과 함께 좋은 경기를 펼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번 시즌 산체스는 크리스티안 로메로에게 완전히 주전 자리를 밀리며 경기를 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얼른 털고 일어나 손흥민 선수와 멋진 활약과 함께 둘의 변치 않는 우정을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